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은 우리들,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두에게 여러분의 심령, 가정, 자녀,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축복이 오늘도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독교에는 기독교 외에 첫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 첫 이름은 무엇인고 하니 복음이라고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접할 때에 특별히 신약 성경을 접하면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성경은 마태복음. 마태가 전한 복음, 마가복음, 마가가 전한 복음, 누가복음, 누가가 전한 복음, 요한복음, 사도 요한이 전한 복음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또 다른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바울은 자기가 접한 복음을 가리켜서 나의 복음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바울이 믿고 따랐던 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복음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된 소식, 좋은 소식, good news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릴 때부터 때로는 학교를 다니면서, 때로는 책을 통해서, 때로는 드라마나 아니면 다큐멘터리나 이런 수많은 것들, 영상 매체들을 통해서 많은 뉴스들을 접해 왔을 것입니다. 저도 책을 통해서, 역사책들을 통해서 그리스 시대, 로마 시대, 그 이후에 중세를 거쳐서 고대, 근대, 현대 이르기까지 수많은 역사적인 사건들을 접해봤습니다. 그 가운데 그리스 시대라고 한다면 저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페르시아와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마침내 그 말을 몰아서 저 갠지스강 그곳까지 나아가서 마침내 인도까지도 정복하는 코끼리들과의 싸움을 통해서도 승리하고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정복하던 이야기, 참 흥미롭게 보았습니다.
로마 시대에 율리우스 카이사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침내 그가 루비콘 강이라고 하는 강 앞에서 주사위는 던져졌다 선포하고 루비콘 강을 건너서 마침내 로마로 들어가 원로원을 장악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제정이라고 하는 황제들이 다스리는 시대를 여는 모습을 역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참으로 크고 그 시대에 로마 시대를 통해서 최고의 사건들을, 빅뉴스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아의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몽골 지역에서 일어났던 징기스칸과 그의 후예들의 이 모습들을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저 유럽, 잠든 유럽을 깨웠던 그들의 모습 속에서 정말 대단한 이러한 역사를 창출하고 우리에게 큰 뉴스로서 다가옵니다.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이야기라든지 또한 나폴레옹의 정말 그 모습들, 제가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역사 선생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이 나폴레옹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생생하게 들려줬는지 지금도 그 나폴레옹이 행했던 그 모습들, 이런 것들이 좀 선명하게 떠오를 정도로 참 유럽에 있어서, 유럽 근대에 있어서 한 획을 그었던 나폴레옹의 역사들. 여러분, 20세기에 접어들어서는 마침내 달에 착륙하는 이러한 일들까지 얼마나 큰 뉴스들이 세상에 많습니까? 오늘날도 보면 여러분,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도 뭐 여러분들 텔레비전 보면 뭐 연합뉴스라든지 아니면 뭐 또 YTN이라든지 계속 24시간 동안 내내 뉴스를 쏟아내고 또 쏟아내도 이 뉴스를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만큼 많은 뉴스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에서도 여러분 보세요. 한국의 역사를 보면 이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이야기라든지 또 여러분 선조 때에 있었던 정말 그 큰 사건들, 임진왜란이나 또 정유재란이나 뭐 이런 이야기들, 그 이후에 정말 경술국치를 통해서 나라를 빼앗기고 1919년 3.1운동, 1945년 8월 15일, 그리고 광복절, 그리고 50년의 6.25 전쟁과 같은 이러한 많은 일들, 이러한 것들이 정말 뉴스로서, 빅뉴스로서 우리의 근현대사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뉴스들이 한두 가지겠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에게 단도직입적으로 과연 이런 많은 뉴스들이, 전 세계적인 뉴스, 한국에 정말 내놓으라 할 뉴스들이 있다고 한다면 과연 이 우주의 우주 공간에, 아니 이 지구상에 있어서 최고의 뉴스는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의 관점에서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에 있어서도 본다고 한다면 아마도 인류 역사를 바꾼, 그리고 AD와 BC를 나눈 이런 역사적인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따라서 Anno Domini와 Before Christ, AD와 BC가, BC와 AD가 갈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서기 2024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을 기점으로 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날이 바로 서기라고 하는 우리가 오늘날 쓰고 있는 연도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에 있어서, 아니 온 세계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뉴스요, 빅 뉴스요, 좋은 뉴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누리게 되었다고 하는 이 소식은 그 어떤 소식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좋은 소식, 가장 기쁜 소식, 할렐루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말씀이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의 수많은 장절들이 있습니다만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로 우리가 압축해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으십니까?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기독교의 하나님은 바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한 섭리하시며 또 우리에게 크신 사랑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빛을 창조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빛의 속도 얼마나 빠릅니까? 1초에 30만 킬로미터 정도 가잖아요. 29만 9천 몇백 킬로미터를 간다고 해요. 지구에서 달까지 가는데 1.3초면 가는 거예요. 똑딱 조금 있으면 벌써 빛이 달까지 갑니다. 태양까지는 약 8분 한 18초 정도 이렇게 걸려요. 한 16초, 18초 이렇게 걸려요.
8분이면은 이 먼 거리 저 태양에서부터 빛이 이 지구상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침에 이렇게 해가 떠오를 때 딱 봤다 하는 순간 여러분 이미 8분 전에 벌써 태양은 떠오른 거예요. 우리가 이제 눈으로 빛을 본 것이 그 이후에 본 것입니다. 하늘에는 수많은 해와 달과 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별은 약 한 6,000개 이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요즘에는 별 볼 일이 별로 없어요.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재미가 없어요. 별 볼 일이 없으니까. 우리가 어릴 때 여러분들 그 밖에 나가서 이 별을 볼 때의 그 황홀함은 이루 말할 수 없지요. 저도 몇 번의 경험들이 있어요. 서울에서는 별로 별 볼 일이 없으니까 우리 청년들을 이끌고 저 홍천, 춘천 이런 데 가서 보았던 그 수없이 쏟아진다고 하는 별들, 이루 황홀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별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많은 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염이 되고 또한 지구상에서 수많은 이 뭐라고 그래 전등 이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도 수많은 별들이 지금 떠 있잖아요. 이 지구상에, 아니 온 우주에 있는 별들은 이 1,000억 개 정도 되는 이러한 별들이 1,000억 또 1,000억 개가 되는 은하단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무한한 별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이 이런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만드시는 가운데 특별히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닮은 저와 여러분도 창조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들을 창조하셔서 이 아름다운 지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창조만 하시고 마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러한 모든 것을 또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섭리한다고 하는 말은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다스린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인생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통치하고 오늘도 다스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사랑을 베푸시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구속의 하나님, 섭리주 하나님, 모든 것 심판주 하나님도 되시지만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을 읽고 외우고 합니다마는 요한 1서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저는 놀라운 깨달음을 받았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과 동일한 말씀을 요한 1서 4장 9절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4장 7절 말씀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우리들은 끝없이 받아왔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이 가운데 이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과 동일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영생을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그것은 세상을 사랑한 것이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온 인류요, 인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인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기에 하나밖에 없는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아낌없이 보내주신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와서 33년의 생애를 살고 그 가운데 3년의 공생애를 사시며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의 피를 흘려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보혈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구주로 오신 것입니다. 한 번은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을 주님께 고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아니지요. 세례 요한 별도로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시대에 큰 능력, 불을 내리고 물을 내렸던, 비를 내렸던 엘리야라고 합니다. 우리 주님 그런 능력이 있으시죠. 그러나 엘리야 아니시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이스라엘에 있어서 어찌 보면 최고의 선지자인 엘리야, 예레미야.
또 그 선지자 중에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라고 이와 같이 대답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단도직입적으로 물으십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믿습니까? 여러분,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했지요? 한번 해보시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대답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만 대답합니까? 요한복음 여러분 읽고 있는데 요한복음 같은 가운데 마르다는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하잖아요. 우리는 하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되 우리의 메시아가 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메시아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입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 그 다음에 그리스도는 헬라어, 이 같은 말이에요. 메시아라고 하는 말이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기름 부은 사람은 누굽니까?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누굽니까? 왕들에게 기름을 붓는 거예요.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고 유다의 왕을 삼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를 삼는 것입니다. 마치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 선지자에게 기름 붓듯 붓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더 나아가서 제사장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아론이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대제사장을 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선지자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모셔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을 여러분 읽으면서 요한복음 가운데 1장을 딱 접하면서 그 가운데 이 요한이 참, 요한은 아주 치밀하게 글을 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1장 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다 모아서 그 가운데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하는 것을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장 많이 읽었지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가운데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첫째로는 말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로고스이십니다. 진리이십니다.
여러분, 그뿐이에요. 또 말하기를 예수님은 참 빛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신데 이러한 자연광이 아니고 여러분 참빛, 진리의 빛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죄를 다 지고 가시는 어린 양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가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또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또한 어떤 분이시냐? 바로 메시아라고 말씀하면서 번역하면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제자들이 고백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라라고 했어요. 예수, 바로 구원자, 구원주, 구세주라고 하는 말이 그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다나엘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 무엇인고 하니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스라엘의 임금일 뿐만 아니라 그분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바로 이 요한복음 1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자세하게 소개해 주면서 너희들 그 예수님을 그대로 믿으라고 우리에게 강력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요한복음을 읽을 때, 요한복음 특별히 1장을 읽을 때에 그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다 말씀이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참빛 되신 주님의 빛에 쏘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시기 바라고, 그분이 메시아요, 더 나아가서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감당하실 나사렛 예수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구원받으시고, 더 나아가 그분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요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그분을 늘 찬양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독교는요, 하나님을 믿는 종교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을 뿐만 아니라 이로 말미암아서 참된 영생 천국을 누리는 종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고 영생 얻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원망 불평했더니 어떤 결과가 찾아왔습니까? 그때에 뱀이 나타나서 이로 인해서 불뱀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물리고 다치고 죽게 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장대에 놋뱀을 매달아 달아라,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달았더니 수많은 사람들, 뱀에 물렸던, 불뱀에 물렸던 사람들이 그것을 볼 때에 나음을 얻고 고침을 받고 치료함을 받고 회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놋뱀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죽음과 사망과 같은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물러가게 되고 치료받게 되고 회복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의 왕좌를 예수님에게 돌려드리세요. 여러분의 그 보좌, 여러분의 의자를 예수님의 그 가운데 앉아서 우리를 주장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왕좌 그 가운데 앉으셔서 우리를 통치하고 우리 가정의 가장으로서의 귀한 역할들을 감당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영생이 없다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죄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우리들은 다 죄인이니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우리들이 아닙니까? 바울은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합니다. 이런 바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뭐라고요? 괴순이라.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철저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의 작가였던 존 뉴턴과 같은 경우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 같은 뭐라고요? 죄인이라고 했어요.
우리 모두는 다 죄 가운데 처하여 있는데 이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죄와 허물을 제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들은 허무와 무의미 가운데 살아가는데 이러한 허무와 무의미를 가치 있는 삶으로 바꿔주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 오셨을 뿐만 아니라 세속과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우리들을 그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사단 마귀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며 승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여러분, 오늘도 사단 마귀의 모든 권세를 이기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나와서 주의 말씀 들을 때에 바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이 놀라운 사실을 결코 놓치지 말고 모두 다 구원과 영생을 누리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